안녕하십니까, BODY101 김광호입니다. 재원님 이제 얼마 안 남았고, 저희가 저저번 주, 왜냐면 저희 2주 단위로 촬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저번 주 월, 화, 수까지는 갑자기 목표 체중 찍으면서 공복 체중이 쭉 떨어졌었어요. 그러다가 세상 혼자 사는 거 아니라서 모임을 가시게 되면서 제주도 여행 가셨대요. 좋은 데 가셔서 좋은 거 많이 먹고 <laughs> 오셔가지고 다시 체중이 오르긴 했는데, 그때 저희가 이거 목표 체중 찍고 뭐 무슨 일이세요 하고 바로 여행을 가셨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러면 그때 왜 갑자기 공복 체중이 쭉 떨어지면서 저희가 목표 체중을 타겟했냐, 이게 조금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재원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말씀 주시기를 식사 시간을 취침 전보다 조금 많이 앞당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어떻게 조정하셨던 거예요?
철칙을 세운 게 7시 이전에 저녁 식사를 못 챙겨 먹으면 안 먹는다라는 생각으로 어떻게든 챙겨 먹으려고 했고요. 진짜 못 먹었을 때는 안 먹었습니다. 근데 안 될 때는 차 안에서라도 운전하면서라도 챙겨 먹었습니다.
네네. 오케이. 운전하면서 뭐 드셨어요? 보통 저녁 식단은 프리였잖아요.
아무래도 차 안에서 먹다 보니까 더 간단하게 먹게 된 게 또 급격하게 체중을 좀 떨어뜨리는 요인이 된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고구마를 좀 더 챙겨갖고 혹시 몰라서 닭가슴살 챙겨갖고 이전 회차에 말씀 주셨던 이제 편의점 도시락, 편의점에 가서 사 먹었습니다.
오케이. 어쨌든 좋습니다. 제가 취침 시간이랑 최대한 저녁 식사 시간을 좀 떨어뜨리자고 말씀드렸어요. 결국에 그렇게 지켰는데 어쨌든 아침에 체중이 떨어지는 건 사실 뭐 장점으로 볼 수도 있고 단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단점이 될 건 많이 없는데 장점은 이거예요. 왜 아침 공복 체중이 갑자기 뚝 떨어졌냐? 첫 번째는 성장 호르몬 분비 때문에 그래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저희가 성장 호르몬이 취침 중에 분비가 될 때 깊은 수면에 들였을 때 분비가 많이 돼요. 그럼 성장 호르몬이 나와서 뭘 하냐? 우리 대체로 상식적으로 성장 호르몬 그러면은 뭔가 근성장을 만들어줄 것 같고 막 키를 키울 것 같고 막 이런데, 그보다는 성장 호르몬은 약간 교통정리해주는 호르몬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깊은 수면이 들었고 성장 호르몬이 빡 나왔다. 그러면 성장 호르몬이 딱 튀어나와서 이걸 하는 겁니다. 자자, 우리 지금 영양소 그리 넉넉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필요한 데만 보내고 필요 없는 데는 일단 보내지 마세요. 자, 그러면 필요 있는 데는 어딜까요?
근육 상처 입은 데.
뇌예요, 뇌. 우리 신체는 가장 1순위를 심장, 뇌 이런 걸 1순위로 꼽지, 사실 팔다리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보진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러면 성장호르몬이 딱 나와서 오케이, 우리 영양소, 특히 당, 뇌가 포도당 잡아먹는 괴물이거든요. 별명 짓자면. 그만큼 얘는 포도당을 많이 필요로 하고 좋아해요. 그래서 성장호르몬이 딱 튀어나오면 우리 지금 넉넉하지 않은 상황이니까 가급적이면 뇌한테 밀어주고 팔다리에 붙어있는 근육들은 알아서 자생하쇼 이래요. 그러면 근육도 말씀하신 것처럼 어쨌든 회복을 하고 뭔가 그런 대사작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뭘 갖다 쓸까요? 남은 에너지는 하나밖에 없어요. 지방이에요. 그래서 잠을 잘 자야 살이 잘 빠지는 거고, 성장 호르몬이 하는 역할들이 바로 이런 겁니다.
성장 호르몬 빡 나오면 뭐 한다?
교통정리를 하는데 중요한 부분에 에너지를 다 쓰고 모자른 부분은 지방을 끌어다가 교통정리하면서 에너지를 쓴다.
오케이. 네. 오케이, 심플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렇게 한과 동시에 저희가 공복 체중이 줄어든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결국에 체중이라는 걸 가장 일시적으로 많이 뺐다 늘렸다 하려면 어떤 거를 늘렸다 뺐다 하는 게 제일 유리해요?
물,
그렇죠. Good. 오늘 컨디션 좋으신데요? <laughs> 그 말인즉슨 우리 신체의 물이라 그러면 뭐예요? 체액이죠. 우리가 저녁 식사를 취침 시간과 조금 떨어뜨려 놓으면은 당연히 아침에 저장되어 있는 체액량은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죠. 왜냐? 우리가 음식으로서 섭취하는 특히 탄수화물이나 대표적으로 나트륨 같은 것들은 항상 수분을 끌어갖고 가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게 더 적은 거죠. 왜? 취침 시간이랑 동떨어뜨려가지고 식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아침에 공복 체중이 준 겁니다. 자, 그러면 아침에 공복 체중이 줄어든 이유 첫 번째, 호르몬 작용. 오케이? 그 호르몬 작용의 대표적인 거는 성장 호르몬이다. 성장 호르몬 뭐 한다?
지방을 쓴다.
No. 성장 호르몬은 지방을 쓰는 게 아니라 지방을 쓰도록 장려하는 그런 호르몬이다. 컨디션 좋다는 거 취소할게요. 아침에 공복 체중이 줄어든 두 번째 이유 뭐다?
수분,
그렇죠. 체액량의 감소다. 따라서 아침에 내가 체중이 많이 늘었고 줄었고는 사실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크게 중요하지 않다.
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평상시 체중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고, 저희가 공복 체중이 줄었던 게 아마 이런 이유 같습니다. 또 하나 이벤트가 있어요. 재원님은 상당히 좋은 교보제라고 해야 되나요? 사람한테 하기엔 좀 그렇지만 상당히 좋은 케이스입니다. 재원님은. 뭐가 또 아쉬운 부분이었냐면, 제주도 여행 가셨을 때 같이 여행 간 멤버 중에 한 분이 주당이시라고. 그러면 같이 술을 드셨을 거고, 거기 가가지고 솔직히 사회생활 하는 사람이 그럴 수 없잖아요. 아, 저 식단 관리하고 있어가지고 술은 좀 빼겠습니다 하고 거기서 뭐 매크로 맞춰가지고 막 먹고 닭가슴살 꺼내놓고 이럴 순 없잖아요. 그럼 술은 드시면 좋은 건 아니지만 어쩔 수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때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술 먹을 때.
술을 섞어 먹는 거랑 안주를 많이 먹는 거랑
오케이. 술을 섞어 먹는 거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오케이. 그러면 안주 먹는 게 보통 대표적으로 문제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여태까지 술 많이 드셨었을 테니까 그때 제주도 경험을 쭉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먹어야 되는 거 또는 내가 평소에 먹던 양보다 더 먹었어요? 덜 먹었어요?
당연히 더 먹었습니다.
뭐를 좀 많이 드셨어요?
단백질 위주로 많이 먹는다고는 먹었는데 좀 심각하다고 생각했던 건 이제 국물 있는 거, 짠 국물 있는 거에 면이 담겨 있는 거 이런 것도 곁들여 먹다 보니까.
오케이. 탄수화물이랑 자극적인 음식이 이게 듬뿍 먹게 되는데, 사실 이게 재원님 탓으로만 돌릴 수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가 그렇게 시스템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신체가 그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알코올은 저희가 흔히 공갈 칼로리라고 부르거든요. 칼로리는 있는데 영양소가 없어. 그러면 알코올이 들어오면 우리 몸은 이걸 먼저 대사하는 걸 우선으로 삼아요. 내가 먹었었던 탄수화물이나 지방 이런 거 말고 일단 알코올부터 대사시키고 보자 라고 봅니다.
그러면 그때 신체는 알코올을 대사시키기 위해서 또 에너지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에너지를 써. 그 에너지를 쓰긴 썼는데 따지고 보니까 이 알코올이 들어와서 이거 칼로리네 하고 당연히 영양소가 들었겠지 하고 딱 까보니까 영양소는 없어.
없어요.
그러면 신체는 결핍 상태라고 느끼겠죠. 그것 때문에 야, 칼로리는 들어왔지만 영양소는 없다. 근데 나 지금 알코올 빨리 대사해서 에너지 소비를 또 해야 돼. 어떻게 해라? 먹을 거를 먹어라 라는 사인을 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알코올 먹으면 알딸딸하죠. 되게 거친 표현으로 말하면 뇌가 살짝 이제 맛이 가고 있다는 소리잖아요. 여기에도 조금 학술적인 용어를 들이대자면 일단 식욕을 조절하는 뇌의 시상하부가 점점 조절 능력이 떨어져요. 그렇게 되면서 식욕을 컨트롤하는 게 어려워집니다. 그러면 이제 더 먹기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술 먹으면서 막 안주 먹었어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동태탕 안에다가 라면사리 넣어가지고 싹 해서 드셨네. <laughs> 동태탕 안에다가 라면사리 빡 먹어. 그리고 나서 술자리가 끝났어요. 집으로 돌아가면 보통 어때요? 갑자기 또?
땡기죠.
네. 왜 그래요? 동태탕에 사리 말아 먹으면서 뭐 올라가?
일단
오케이. 근데 갑자기 집에 갈 때쯤에 뭐 어떻게 돼?
떨어져. 급격.
오케이. 그러면은 혈당이 저혈당 반응이 왔으니까 신체는 또 어떻게 해?
또 땡겨.
오케이. 계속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그리고 나서 술 먹으면 이게 술이 이래서 별로예요. 악순환이 엄청난 고리를 시작하게 만들고 또 이러셨을 거예요. 술 먹고 들어갔어. 동태탕에 찌개에다가 사리 말아 먹어서 들어갔고 한잔 했어요. 집에 들어갔는데 또 땡겨. 그래서 양푼에다가 밥 비벼 먹어서 먹었어요. 자, 씻고 딱 자요. 일단 처음에는 잠을 깊게 툭 들죠. 그러다가 분명히 한 서너 시간 후에 어떻게 돼요? 다시?
빨리 깹니다.
예, 깨요. 그러고 나서 또 허기져요. 그리고 또 먹죠. 계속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술을 먹으면서 내가 안주 많이 안 먹으면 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그 영향이 단순히 안주를 많이 먹냐 안 먹냐, 살이 찌냐 안 찌냐를 떠나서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시작하는 어떤 근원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알코올 섭취를 할 때 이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 그렇다고 해서 술자리 안 가실 수 있어요? 술 안 드실 수 있어요? 그럴 순 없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알고 있으면 어떻게 할 수 있다? 대처할 수 있어요. 기본을 알고 있으면 내가 변형된 방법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면 그러나 저러나 일말의 고민도 하지 않고 그냥 내 본능이 이끌리는 대로 흘러가게 될 거라는 거죠. 그게 아마 재원님이 여태까지 쭉 그러셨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희 2주 동안 있었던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는 간단히 정리를 하기로 하고요. 재원님이 또 궁금하신 운동들이 있고 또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는 여전히 밀기 동작을 할 때 어깨가 불편한 것들을 느끼고 있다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레그 프레스를 할 때 변형된 방법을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 내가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 두 가지입니다. 오늘 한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넘어가시죠.